여기서 저희가 바로 한번 들어가 볼 거거든요.
네.
한번 올려보세요.
아.
정지. 전에는 여기로 지금 들고 있잖아요.
네.
갖고 왔다가 둘, 셋, 하나, 둘, 그렇죠. 셋, 둘, 넷, 이제 으쓱도 높게, 높게 다운, 높게 정지. 그때 요, 요 친구 힘 같이 들어가줘요.
아, 네.
우리 요 힘을 만들 거예요. 네. 그래서 버티세요. 십, 구, 팔, 칠, 육 건드려주는 거예요. 다시, 다시 아홉, 맞아요. 한 번 더, 열, 일곱, 그냥 같이, 여덟, 아홉, 열, 같이 들어갔다가 다시 하나, 다시 빠졌다가 둘, 어, 다시 셋. 일단 느낌을, 움직임을 살리는 거예요. 다시, 어, 날개뼈를 끌어와야 돼. 끌어와야 돼. 셋. 여기서 어깨 으쓱 한번 해볼까요? 어깨 다운 시켜볼까요? 잡았죠?
네.
그대로, 그대로 천천히 내려가요. 그대로 천천히. 앞에 와서 좋겠어요. 그렇지. 스탑. 얘도 그대로 그냥 올라가. 네. 이거 같이 사용하면서 이해될까요?
네네.
다시 앞에 보고 빠지고 날개뼈가 왜 제자리로 위치시켜놓고 정지. 그러면 이미 당기기 전에 여기로 들어가 있을 거예요.
네.
거기서 얘를 같이 사용하는 거예요. 쭉. 이 느낌으로.
아, 아, 네.
그렇죠. 다시 원래 날개뼈 위치 똑같 또 잡아요. 다 원래는 똑같아요. 뒤에서 우리 한번 네. 이해될까요? 날개 원래 위치 잡는 거. 이것만 알면 돼요. 거기서 그냥 팔꿈치 스르르 가져와 주는 거죠. 얘랑 같이 쓱 같이 들어가려고. 얘만 들어가는 건 없어요. 네, 같이 쓰는 거예요. 다시. 어, 빠졌죠?
네.
여기서 날개뼈 원래 위치 만들어볼까요? 네. 그 다음에 그냥 팔꿈치만 갖고 오면, 그 다음 팔꿈치가 만약에 위로 올라간다. 그럼 위로 가겠죠? 그럼 살짝 다시 아래로 당겨주는 느낌. 의도적으로 갖고 오는 거죠.
아, 네.
그렇죠. 이 텐션 놓지 않고 갔다가 그렇죠. 오는 거예요. 이해될까요?
네.
네. 너무 숙이면 안 돼요. 쭉. 다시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오케이.
아. 아.